이십 번 모의고사 기출문항인데 이거 원래 어려워요. 좌표 잡는 순간 나가립니다. 자, 삼 콤마 사 에이비씨를 지나는 원의 중심 원점이라고 그랬으니까 영 콤마 영의 원의 중심을 두시고 삼 콤마 사면 한 여기쯤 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비씨를 그려야 되는데 무게중심을 줬잖아요. 그러면 삼각형 A, B, C에 이렇게 중선, 중점을 연결한 선을 일 대일로 내분한 게 무게중심이죠. 요 중선의 가운데점, 중점을 찾으면 그림이 애매합니다. 잘 보셔야 돼요. 여기쯤이란 말이죠. 네. 좌표는 삼, 이놈, 마이너스 일이니까 두 칸 두 칸씩 줄면 되죠. 사, 영이니까 사, 이, 영, 마이너스 이면 되겠죠. 그러면 이게 중선이다 보니까 이렇게 연결해서 이 길이와 이 길이 같아야 되는데 같지가 않죠. 네. 어느 정도로 그어야 되냐면 이 정도로 그어야 되는데, 자, 이 정도에서 생각을 하실 게 있어요. 이 선분 비씨는 원의 입장에서 현이잖아요. 그리고 얘는 현의 중점이고, 현의 중점하고 원의 중심을 연결하면 반드시 수직이 돼야 되죠. 그걸 이용해야 되는 문제예요. 비씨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지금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는 건 우리가 찾았고요. 기울기가 필요한데 원의 중심과 연결한 직선과 수직이기 때문에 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영 콤마 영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삼분의 이입니다. 그럼 얘는 수직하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어야 되겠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같이 지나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정답이에요. 네, 꽤 어려운 문항입니다.